생활 속 자취생의 필수 아이템 저당밥솥, 틈새 선반, 드라이기 거치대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칼로쿡 전자레인지 저당밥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. 이 밥솥은 전자레인지에서 간편하게 저당밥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라니 너무 기대됨. 사용해보니까 쌀과 물만 넣고 딱 삼십 분 후 맛있는 저당밥이 완성되더라고. 이렇게 간편하게 건강한 식사를 챙길 수 있다니 진짜 대박. 에이에스도 잘 돼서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이동식 틈새 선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수납력이 짱. 바퀴가 달려있어서 쉽게 이동할 수 있어 집안 어디에나 두기 딱 좋더라고. 디자인도 화이트라서 깔끔하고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. 불투명 재질 덕분에 물건도 잘 숨길 수 있어서 깔끔한 정리 가능. 이렇게 실용적인 아이템이라니 정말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BDYP 핸즈프리 각도 조절 무타공 헤어드라이기 거치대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컬러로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들어. 이 제품은 무타공 설치라서 벽에 구멍을 뚫지 않아도 되고 부착형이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함. 머리 말릴 때 손이 자유로워져서 정말 좋더라고. 플라스틱 재질이라 튼튼하게 사용 가능하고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내 스타일대로 조정할 수 있어 완전 대박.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은 꼭 있어야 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